없네? 어디서 잡았냐? 뒤 조심해야될거같은데? 이미 죽어있다 스마트폰 중독 <laughs> 그는 이미 죽어있다 <laughs> <한명 빠졌어. 웃음> 그럼 지러 오고수도 있겠다

Ten seconds left. Friendly, last operator standing. One four remaining. 못봐 너마대야 그냥 그 거기 대줘 문 창고로 진 아이크 자꾸 접피야정문 가자 카페라너기진 진심에... 심해 어. 2았 볼께요 이게뭐냐다 했어�

안돼 안 된다고 제발 아, 씨발 아, 나그 <laughs> <laughs> <미친. 웃음> <laughs> <오케이. 웃음> <laughs> 아, 씨 아, 씨바. 아, 씨바. 아, 씨바. 아, 씨 잡았어 성루에다올라왔